안녕하세요, Deborah입니다. 저희는 지금 포항 호미곶에 가고 있습니다. 겨울바다가 보고 싶은데 어디가 좋을까 생각하다가 꼭 한번 가보고 싶었던 호미곶에 왔습니다. 포항 호미곶은 한국의 대표적인 관광지로 특히 일출명소로 가장 유명한 곳인데요. 이곳을 가장 유명하게 만들어준 조형물, 청동으로 만들어진 상생의 손은 왼손은 육지에, 오른손은 바다에 마주보며 설치되어 있어 모든 국민들의 상생과 화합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왼손! 이게 왼손. 왼손이 여기 육지에 있고. 아, 오른손이 저기 있고. 오른손이 저기 저기 보이나? 보여요? 저 오른손 저거 보이나?
와, 바다 너무 멋지네요.
와, 진짜 예쁘다. 그다음에 오른손이 여기 있어. 오른손. 야, 갈매기 앉아있는 거 한창인데? 아, 예쁘다. 예쁘다. 외로운 여자. 여기가 멋지네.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저희는 상생의 손과 멋진 바다만 보고 왔지만 그 외에도 근처에 호미곶 등대, 새천년 기념관 등 볼거리가 많이 있으니 국내 여행지나 여행 코스로 호미곶 추천합니다. 바다에 왔으니 해산물을 먹어야겠죠? 포스코 포항제철을 지나 죽도시장 근처를 지나 홍게 무한리필집에 왔습니다. 무한리필이면 대부분 죽은 게로 요리해 너무 짜서 맛이 안 좋은 경우가 많은데 리뷰가 너무 좋아서 고민 끝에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아우, 쎄.
어, 제, 저 연기 있으니까 예쁜데요.
아, 여기 들어가면 안 된다. 여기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지, 당연히.
홍게가 나왔습니다.
여기를 이거는 보여줘야 돼.
응.
이거를 이렇게 딱 빼세요. 이거를 빼고 여기를 뚜껑을 납치만 해라. 열어주세요.
장이 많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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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어, 진짜 맛있게 보인다.
그래서 여기를 딱 분질러 주세요. 맛있다. 맛있어?
맛은 있어?
어.
음, 맛있어. 이제 본격적으로 먹습니다. 오늘 첫 끼, 너무 배고팠던 탓에 전투적으로 먹었네요. 리필이요. 저희는 두 번 리필해서 먹었습니다. 맛도 좋고 이모의 친절함까지 더해져서 행복한 점저였어요. 식사하고 나니 어두워졌네요. 비도 내리지만 포항 일정 여기서 끝내기는 너무 아쉬워서 근처에 있는 환호공원에 왔습니다. 이곳에 전망대, 미술관, 대폭포, 동물농장 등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 저희는 야경도 멋지다는 스페이스워크를 보러 왔습니다. 조금 올라오니 멋진 야경이 펼쳐지네요. 영일대 해수욕장과 영일대 전망대가 보입니다. 와, 멋지다. 이제 스페이스워크로 올라가 볼까요?
어, 얼굴 무섭게 무섭게 나오는데?
어? 운동 부족인데 이거.
언니 길 예쁘다.
<laughs> 오! 멋있는 게 슬슬 보이고 있어. 아, 진짜. 이거 어느 쪽에 있어? 미술관이고. 오케이.
와, 멋지다. 대박. 아, 근데 이 저질 체력. 운동 열심히 하겠어요. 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헐떡거리는 것이. 아, 올라오는 길은 두 곳이 있네요. 포장로와 등산로. 저희가 올라온 곳이 등산로예요.
썸네일이다, 완전.
그러게요.
귀여워. <laughs>
저기 보이는 게 포항제철입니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비가 많이 오는데.
네, 비가 와요. 저는 우산을 쓰지 않습니다. <laughs> 저는 양반이니까요. <laughs> 쓰지도 않습니다.
난 우산 쓰는데. <laughs>
저는 매트리스니까요. <laughs>
어, 예쁘게 나온다.
하나, 둘, 셋.
스페이스워크는 포스코가 기획, 제작, 설치하여 포항 시민에게 기부한 작품입니다. 트랙 길이 삼백삼십삼 미터, 계단 개수 칠백십칠 개의 규모로 만들어졌고 높이 이십오 미터의 국내 첫 체험형 조형물이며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열아홉 개의 계단으로 선정된 바 있다고 합니다.
아쉽지만 비가 오는 관계로 저희는 갑니다. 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많이 웃는 날 되세요. 또 만나요. 안녕.